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로보카폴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물놀이. 야외에서 펼쳐지는 신나는 모험을 그림책으로 만나보세요. 안전과 자연을 배우는 특별한 경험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신양진 작가의 장편동화 녹색인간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별숲에서 출간한 이 아름다운 어린이 문학 작품을 십 퍼센트 할인된 만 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따뜻한 이야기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슈팅스타 캐치티니핑과 도티도그 친구들과 함께 감정 표현을 배우고 즐겁게 얼굴을 꾸며봐요. 놀이책으로 아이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귀여운 카카오프렌즈와 함께 떠나는 신나는 세계여행. Go Go 카카오프렌즈 전 오 권 세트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네팔, 아르헨티나 등 다양한 나라를 탐험하며 즐거운 학습 경험을 누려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흔한남매 흔한 게임 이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신나는 게임 이야기와 웃음이 가득한 이 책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미래엔아이세움에서 출간한 이